안녕하세요. One, two, one, two. 하이볼이 너무 먹고 싶어서 오늘 그래서 켰는데 그냥 간단쇼 간단쇼 하이볼하고 집에 소고기가 아직도 남아가지고 소고기 조금 하고 하이볼은 풍자가 제조했어요.
하하하 책상 밑에서 나오기.
언니는 하이볼 비율 어떻게 맞추시나요? 저는 양주 일, 그리고 토닉 워터 삼, 그리고 레모네이드 일 이렇게 넣어요. 그러면 딱 맛있어. 레몬 뭐 즙 안 넣고 레몬 따로 안 넣어도. 아, 소고기가 약간 이제 오늘 안 먹으면은 맛이 갈 상황이었어. 아무리 뭐 고기도 숙성고기라지만 NO! 소고기가 신선도가 그렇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 살짝 노린내 같은 약간 젖소 냄새 같은 게 나가지고 허브를 좀 뿌릴게요. 나는 이거 양주 집에 있는 거 골든블루로 해서 <laughs> 먹었어. 집에 골든블루가 먹던 게 있어가지고 그거에다가 토닉워터 넣고 나는 레모네이드 살짝 넣었지. 여기 옆에다가 허브 솔트를 조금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난 솔직히 오늘 너무 먹고 싶었던 게 뭔 줄 알아? 나는 오늘 진짜 너무 먹고 싶었던 게 그 코스트코 폭립에 와인 마시고 싶었어. 음, 내가 원래 먹고 싶었던 음식은 그거였어. 근데 내가 다이어트를 하니까 최대한 낮춰보자 해가지고 낮춘 게 이거야.
제이키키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하이볼 색이 다 이렇지 않아? 약간 노리끼리 하지 않아? 양주 때문에? 나는 이따가 내가 보여줄게. 먹고 내가 하이볼 타는 거. 음, 냅다까라 하이볼.
저요 완전 재밌어요.
위스키에다가 소다수 아니면 토닉워터 넣고 거기다가 레몬수 살짝 뿌려서 먹는 약간 칵테일 같은 거야. 하이볼 맛있어. 술 못 먹으시는 분들은 하이볼 드시기 너무 좋아요. 무슨 소리예요. 일본에서 하이볼 먹고 꽐라돼가지고 옆 테이블 여자 박치기 하고 온 사람이 여기 있는데. <gasps> 어, 인터폴 뜰 뻔했네. 인터폴 뜰 뻔했어. 도수가 안 높나봐요. 이거 양주예요. <laughs> 양주예요. 결론 양주. 포차하시면 대박 날 듯. 아우, 대박 안 나도 돼 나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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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지금 맨정신으로 오시는 가끔가다의 진상분들을 보면 머리가 너무 아픈데 얘 술 먹은 진상은 더 할 거 아니야. No. 아우, 이빨 싫어 이 씨부라. 한 잔 더 말아 먹을 거야. 난 하이볼 재료 좀 가져올게. 너네들이 또 풍자의 하이볼을 너무 궁금해한다.
슈퍼채팅 오천구백 원 감사합니다. 나 남친이랑 헤어질 거야.
제조를 보여드리겠어요. 양주 일, 토닉워터 삼, 그리고 레모네이드 일 이렇게 넣을 거예요. 저는 이게 맞는 거는 아닌데 원래는 무슨 막 위스키에다가 소다수 넣고 막 이러는 건데 이래도 맛 똑같고 존나 맛있어요. 우선은 양주를 저는 골든블루가 집에 있어서 양주는 아무거나 해도 돼. 양주 일, 토닉워터는 일, 이, 삼 요 정도까지.
요 정도. 그리고 여기다가 아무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탁 넣어주고 끝! 이러면은 풍자표 냅다 까라. 원래 레모네이드가 안 들어가고 레몬수나 레몬즙이나 이렇게 뭐 슬라이드가 들어가지. 근데 나는 그런 것도 없고 그냥 냅다 까라. 이게 하이볼. 양주 일 맞아요? 그러니까 내 기준은 이게 일이야. 음. 야, 데리버거 아직도 나오냐? 데리버거. 옛날에 데리버거 천 원이었는데. 아, 이건 나와. 음. 그래, 그래서 데리버거 천 원짜리 하나 사와가지고 집에 오면은 뭐 짱구야 놀자 이 세상에 제일 가놓은 그거 딱 나오고 그거 보고 그랬지. 알지? 아니면은 만날 수 없어 만나고 싶은데 이런 느낌 처음인걸. 그리고 나 때는 짱구가 아니었어. 신짱이었어. 신짱. 크레용 신짱. 지금은 짱구는 못 말려잖아. 나 때가 크레용 신짱에서 짱구는 못 말려니 뭐 넘어가고 막 그랬었어. 어, 그래. 스펀지송 아니니 원래? 스펀지송이었는데 어느 날 스펀지밥이라고 됐더라. 돈데크말, 꾸러기 수비대 그런 거 재밌었지. 원래 스펀지송, 깐깐징어, 별가 막 이랬었어. 호빵맨 봤지. 맨날 세균맨 손 씻고 이지랄. 알 수 없는 새끼 그거. 야, 나 웨딩피치 마지막 회 보고 울었잖아. 아씨, 아직도 기억해. 야, 나 때도 오십 원짜리 불량식품은 없었어. 그래봤자 이백 원 이랬지. 맞아, 맞아. 아, 뭐뭐 있었지? 뭐, 나 때 되게 많았어. 페인트 사탕, 아폴로, 맥주 사탕, 맞아, 테이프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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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피처, 그 이빨 뽑히는 거, 피처. 맞아, 맞아. 그리고 논두렁 밭두렁 그거. 가위바위보! 이러면 확 나오잖아. 짱, 깨, 뽀! 하는 거 있잖아. 그 거기서 밑에서 막 기계에서 과자 나오고 막 논두렁인지 밭두렁인지.
의미 미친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나나콘이 아니라 다른 거였어.
항상
나나콘은 후에 나왔고, 맞아, 브이콘 먼저 나왔던 걸로 기억해. 하여튼 라떼 얘기 나오면은 이에 질세라. 나도 알아요, 너도 알아요. 난리들이 난 거야. 아주. 두치, 두치와 뿌꾸, 하, 알지. 난 지주치 세치 네치 뿌꾸 빠! 뿌꾸 빠! 저는 캠핑 왔어요. 불멍 중이요. 어, 부러워. 세상 제일 부러워. 얘, 나도 불멍 좀 껴주면 안 되니? <laughs> 아니, 얘 근데 시간이 매너타임이구나. 어? 인천 동, 대공원 캠핑장에는 매너타임이 없어? 거길 가야겠는데? 매너타임이 없다고? 나 그런 거 너무 좋아해. 예, 이십사 시간 파티지 뭘. 매너타임이 있으면은 뭐 열 시면 열 시, 열한 시면 열한 시 딱 그때서부터 아가리 닥치고 있어야 돼. 음, 그러니까 뭐 무조건 잠을 자라 이거는 아닌데 뭐 노래를 튼다든지 대화를 크게 한다든지 뭐 술을 먹으면서 뭔가 언성이 높고 아무것도 안 돼 그냥. 그것도 매너타임도 각 캠핑장마다 달라. 어떤 데는 조명도 못 켜게 하는 데가 있어. 어, 조명도 다 끄게 해. 그냥 요만한 알전구 킨 것도 빨리 끄라 그래. 밥도 못 먹게 하는 데 있어. 진짜 그냥 잡, 누워있으라 하는 데가 완전 군대처럼 그런 데가 있고, 어떤 데는 불멍까지 가능. 어, 조용히 뭐 식사 가능. 뭐 이런 있어. 맞아. 캠핑장마다 달라. 뭐 불멍도 가능하고 술도 마실 수 있고 한데 정말 조용히 입 다물고. 어, 어차피 나는 잠을 못 자는 타입이잖아. 내가 원래 불면증이 심해가지고 어 가면 곤욕이야. 막 열 시, 열한 시부터 아가리도 못 열고, 나 그리고 말 좋아하기 좋아하는 년인데 누워가지고 이러고만 있어야 돼. 이어폰 끼고. 맞아. 엄격한 데는 진짜 후레쉬 비추면서 조명 끄세요, 조명 끄세요 막 이래. 저 갔던 데는 말대꾸도 못하게 하더라고요. 경고 두세 번 먹으면 집에 가야 돼요. 맞아. 가서 막 씨발 재밌고 막 씨부렸는데 갑자기 막 강퇴당하는 거 아니야, 나가시라면서. 캠핑업계도 로나 때문에 힘들었겠어요. 나는 뭐 사실 캠핑을 좋아한 지가 지금 한 두 달 됐나? 밖에 안 돼가지고 모르겠는데, 진짜로 로나 전에는 진짜로 구할 수가 없었대. 왜 구할 수가 없는 줄 알아? 캠핑들을 많이 안 하니까 그런 캠핑에 그게 나온 게 없더라는 거야. 뭐 예를 들어서 캠핑에 최적화된 게 없었대. 본인들이 만들고 뭐 캠핑하는 이런 뭐 카페에서 만들어서 팔고 막 이랬대. 근데 로나 때문에 캠핑 확 뜬 거라고 하더라고. 왜냐면은 로나 로나 때문에 해외여행을 못 가고 이러니까, 그리고 답답하고 이러니까 진짜로 캠핑에 핫해져가지고, 그래가지고 진짜 지금은 오히려 품절 상태지 뭐. 아예 못 구하는 품절 상태.